안녕! 오늘은 공주시에 왔습니다. 공주시가 벚꽃이 너무너무 예쁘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 가지도 못하고 너무 우울했는데 여러분, 공주에 오면 해결이 되는 거였어요. 이 길이요, 이렇게 걸으면 되는 곳이에요. 이거 보세요. 꽃 좀 보세요. 여기는 특별한 길이나 그런 게 아니라 대로변의 주차장 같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곳에서도 이렇게 벚꽃이 정말 많아요. 혼자 오셔도 셀카봉만 있으면 공주에서는 이렇게 벚꽃과 함께 인생샷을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동학사입니다. 동학사에 도착했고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는데요. 차 좀 보세요. 와, 평일이에요. 여기 벚꽃 맛집이라고 소문난 게 분명해요. 동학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여러분, 벚꽃이 끝나지 않아요. 너무 좋아. 어떻게 여기 또 있어. 계룡산 특화거리. 축제 온 것 같다. 어떻게 진짜 축제예요, 여러분. 이 길 좀 보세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자연의 본연 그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랑 느낌이 완전 다르죠? 아까는 이렇게 먹거리도 많고 볼 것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은 공간들이었다면 여기부터는 꽃과 나무, 낙엽과 흙, 돌. 길이 너무 예쁘죠? 봄이 온 게 정말 느껴지네요. 네, 어느새 매표소에 왔습니다. 가볼까요? 입장료가 비싸지 않아요. 입장료. 네, 여기서 이제 매표를 하고 이제 입장을 하면 되는데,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저희는 마스크를 항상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거. 농원이라는 식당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공주 맛집이라는 명패도 붙은 집이네요. 오늘 김치찌개를 먹어볼 건데요. 벚꽃을 이렇게 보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건강한 반찬들로 정갈하게 잘 나왔고요. 오, 뭐야? 오, 묵은지? 오, 뭐야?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이렇게. 미나리 무침. 김치 크게 올려서 <gasps> 맛있겠죠? 아, 너무 맛있는데? 짜자잔. 도토리묵이지요. <gasps> 참치선물한 거 보세요.
도토리묵 너무 맛있어. 짜잔! 여기 공주에서 굉장히 유명한 카페인 온더기와에 왔습니다. 진짜 여기는 식사도 할 수 있고요. 디저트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뭘 골랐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요거는 이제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나간다는 크로플이고요. 그리고 토마토 주스입니다. 크로플이 생지가 이제 일반 카페에서 쓰는 생지보다 고급스러운 생지를 쓴대요. 그래서 좀 더 이제 바삭한 그런 특징이 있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과일이 생통으로 이렇게 얹어지는 요런 크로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먼저 이 토마토 주스부터 먹어볼 거예요. 역시 너무 상큼해요. 자, 그리고 너무 궁금했던 크로플입니다. 소리가요. 어머, 이 통통한 거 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궁금하니까요. 아니, 바삭바삭하다는 게 특장점이 많네. 바삭바삭을 강조하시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 바닐라 아이스크림까지 얹어 먹어야 돼. 이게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래요. 또 싹 얹어가지고 딸기랑 또 한 입에 먹으면 최고. 이거 도자기 만들러 왔어요. 이거 왕도자기 있어. 왕도자기. <laughs> 어떡해. 뭐야, 의자인가요? 의자인가 봐, 이거. 의자인데 의자도 도자기. 의자 도자기, 의자 도자기. <laughs> 계룡산 도자예술촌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렇게 너무 멋있죠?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싱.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닭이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조선시대 무슨 벽화? 이런 <laughs> 데서나 보던 것 같은. 여긴 진짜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충동구매에 주의하세요. 보통 도자기 구울 때 장작 어느 정도 써요?
5칸짜리 가마고요. 맨 앞은 불만 들어가고 도자기를 안 넣기 때문에 칸으로 안 치거든요. 5개 봉우리 다 하려면 이 나무 다 써야 되는 그 땅 기운을 보시는 집안이 우리 마을에 화기가 그득하다고.
네. 여기 다 실제로 사시면서 도자기, 작업하시는 거.
네네, 작업장들이고.
와, 손잡이도 도자기.
아, 네.
와.
계룡산 도자기의 전형적인 스타일이에요.
아, 이게.
오늘 체험도 이 물고기. 네.
와.
근데 계룡산 도자기에 있는 물고기는요, 쏘가리고요. 과거 국제하라고 주던 선물이었어요.
와.
초록이랑
아, 여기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하지 않으세요?
꽃이에요?
아니요. 힌트를 드리자면 김장 담글 때 쓰는 도구 딱 이런 색깔이 있어요. 고무다라.
듣고 보니까 진짜 그 빨간 고무대야 그 색깔인 것 같아요. <laughs> 듣고 보니까.
이게 불이 좀 탱탱한 불? 이렇게 낙서하세요.
네.
이 낙서를 잘하면 설화도 잘 그려요. 모든 그림을 덩쿨로 그려나가는 거예요.
아,
여기에서 다시 이제 포인트는 이게 물고기 꼬리거든요. 네, 이게 물고기 형태가 얼추 나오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물고기 한 마리 디자인이 끝난 거예요. 잘 그렸지만 얘는 연습이에요. 물레를 돌려놓고요. 붓을 얌전히 대주면 여기에 선이 생기겠죠?
네.
네. 한 번에 치려고 훅 들어가지 마시고 서서히 제가 돌려드릴게요. 좀 밑에. 잠깐, 잠깐. 밑에, 조금 더 밑에. 좀 갔다 안 갔다 하는데 이번이 제일 잘 쳤네. 너무 자세하게 그리지는 말고 심플하게 설계를 딱 해놓고 봐요? 얼굴이 엄청 착하게 생겼네. <laughs> 오늘부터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착한 일을 많이 하고 기도하면서 <laughs> 도자기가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laughs> 애쓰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벚꽃이 아름답게 핀 걸 보면서 아, 공주시가 <laughs> 벚꽃을 꼭 보러 가야 할 대한민국 몇 대 명소에 속할 정도로 아주 유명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봄을 공주시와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맛집도 가보고 카페도 가보고 체험들도 했는데 도자기 체험이 아이들에게도 너무 좋고 성인들에게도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아주 유익한 체험이 될 것 같아요. 공주시 화이팅! 또 만나요. 안녕.